그런 사람은 어디나 좋아하지. 그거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은. 근데 그런 사람은 없다라는 거 저기들도 알아.
내 중에 하나만 있어도
그, 그 중에 하나만 있어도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분위기를 아 저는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제일 제일 힘들 것 같아요. 이게
넌 바꿀 수 있어.
술 먹었나요?
아니, 너 딱 들어가면 분위기 딱 다운돼.
<laughs> 아, 그렇게 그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바뀔 수 있잖아. 막 붕붕 떠있는 분위기 탁.
음,
가끔은 가라앉힐 때도 필요하거든. 내가 그 있잖아. 아까 운동 얘기할 때 우리 아들 막 한참 기분 좋고 떠들고 막 흥분되다 보니까 대 퍼포먼스가 안 나오거든.
음,
그럴 땐 잠깐 스탑 하고 중단하고 집중하고 딱 잡아줘야 될 때도 있어.
음,
그러니까 맨 다 붕붕 떠 있는 사람들만 있다고 되는 게 또 아니야. 음.
음,
때 상황에 따라서 안, 앉혀 놔야 될 때도 있고 딱 붐 시켜갖고 막 그러니까 두 가지 성향이 다 있어야 돼, 조직에는. 뭐 이렇게 같이 비행기 같은 건 마찬가지지만 에비언이라고 다 고른 사람들만 모아놓으면 극단적으로 가요. 재미없어. 힘들어. 그래서 두 가지 성향이 있는 사람들에게 섞여 있어야 돼. 그래야 밸런스가 맞아, 조직에도.
음,
그런 거야. 부부가 그렇듯이 부부도 서로 반대로 만나잖아. 그래야 조화가 되는 것처럼 조직도 그래. 비슷한 사람만 모아놓으면 어우 힘들어. 발전하기 힘들어. 통합, 통합도 안 되고 타협도 안 되고.
음,
그러니까 그거 이제 리드, 리더의 역할을 해본 사람들은 그거 알아. 그래서 아, 여기에는 이런 사람을 넣어야 되겠구나. 어, 그러면 좀 보완이 되겠구나 이런 거 알지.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좀 터지는 성향이 단점일 때만 있는 건 아니야. 장점일 때도 있어. 근데 신입사원 입장일 때는 이런 거 이런 게 더 중요하니까 이렇게 연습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격을 버리라는 게 아니야. 때와 상황에 맞춰서 이럴 때도 있어야 되는데 계속 일관성 있게 그냥 다운되니까 문제인 거지.
음,
필요에 따라서 up 시킬 때는 또 바로 톡 up 시키고 이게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건 그, 그렇다고 조울증 얘기하는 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고 내 의지에 의해서 어, 야 지금 이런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모임에 탁 나갔는데 다 조용해.
음,
아무도 말을 안 해. 응? 그러면 다 앉아갖고 술만 먹고 있는 거야. 말도 안 하고. 그런 회식 자리도 있어. 정말 재미없지. 자, 그럴 땐 나는 내가 막 떠들어. 야, 씨, 뭐 이러면서 막, 막 떠들어갖고 막 분위기 띄우려고 막 노력을 해. 근데 딱 갔는데 막 젊은 애들이 막 떠들고 정신없이 막 분위기 즐거워. 그럼 난 조용해. 굳이 거기서 내가 떠들 이유는 없잖아. 근데 너무 떠갖고 막 오버한다. 어이, 잠깐. 이렇게 스탑 시키지.
그래서 밸런스를 잡아줘야 돼.
밸런스.
음. 근데 그게 있는데 그 때, 때와 상황에 맞춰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그 얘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타고난 성향이 있잖아. 그거는 어, 어쩔 수 없잖아. 근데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성향을 키워야 되지.
음,
그래야 두 가지를 이제 때와 상황에 맞춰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아까 영업도 해봤다라는 거야. 일부러. 일부러 해본 거야. 해봐야 알지. 그리고 그럼 뭐 포괄적으로 표현하면 막는다지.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respective port, 그에 해당하는 그 포트, 그 입구든 뭐 출구든 그 구에 대응하는 seal, 기밀 작용을 만든다라고 보는 거지. 그냥 단순히 그냥 막는 정도가 아니라 기밀을 만들어야 되니까 압축력을 유지해야 되잖아.
음, 아, 맞네요.
그치? 그러니까 어, 기, 단순히 막는 게 아니라 딱 들어맞아서 새지 않도록.
기체가 빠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실을 해야 돼. 그러니까 커버의 개념이 아니라 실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포트와 이 Valve의 페이스가 정말 딱 들어맞아야 되지.
음,
그쵸.
금속 대 금속인데도 불구하고 딱 들어맞아야 뭐 기밀이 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니까.
네. 기밀. 네. 압력 누수가 안 되니까.
이게 참 보면 이 여기 이제 넷이 있지만 넷이 잘하는 게 각각 다 다르거든. 잘하는 게 이만큼 있으면 못하는 게 또 이만큼 있는데 그 못하는 것도 각각 달라. 이게 넷을 싹 모아갖고 하나로 만들면 완벽한 게 나오겠지. 근데 이건 기계만 가능하지 사람은 안 되잖아.
그죠?
이걸, 이걸 이제 객관적 기준이라고 보는 건데 그 객관적 기준을 너희가 빨리 알아야 되는 거야. 어린 나이에 빨리 알아서 아, 내가 뭐가 부족하구나. 어, 저 사람은 내가 없는 걸 가지고 있네? 그걸 뺏어 먹어야지. 그래서 그걸 배워야지. 캐치해내야 돼. 내가 갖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좋아 보일 거야, 그게. 열심히 그 사람 만나서 그걸 뺏어와서 내 거 자기화 시켜야 되는 거야. 뭐, 너 얘한테도 얘기했지만 한글 뭐 너뿐만이 아니야. 우리나라에서 크는 애들도 대부분 한글이 안 돼. 자소서 딱 보면 뭐 웃기지도 않아 아주 그냥. 그러니까 그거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 읽고 쓰고 자꾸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 말하고 이거 자꾸 해야 돼. 근데 이 내성적인 성격이들이 다 소심해갖고 혼자 있다 보니까 누구랑 소통을 하고 대화하고 이건 안 해. 그러니까 가끔 이제 혼자 책 읽고 글 쓰는 거에 빠져 있는 애들도 있어. 그런 애들은 글은 잘 쓰는데 대화가 안 되지. 근데 거기다가 혼자, 혼자 생각하고 혼자 썼기 때문에 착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글은 잘 썼는데 내용이 엉뚱한 내용인 거야.
음.
편안한 상태에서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얘기할 때는 안 더듬어 얘도.
아,
안 더듬지. 뭐 차 얘기해봐. 안 더듬어? 쫙 나가지.
폭포예요, 폭포.
한 여섯 시간만 줄래?
어, 쉬지도 않고 얘기할 거라고.
정산지수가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그럼 뭐야? 내가 아는 범위를 넓혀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없어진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자꾸 객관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어, 저, 내가 저게 안 되는구나. 이걸 자꾸 캐치해서 훈련해. 어? 자꾸. 어, 난 이거 잘하니까 이걸로 갈래. 그러고 계속 그쪽으로 가잖아? 불구된다 그랬지 내가. 어? 아까 얘기 충분히 했지, 그지? 대한항공 얘기들 얘기. 어?
궁금하면 수업 들어.
아니, 왜?
이렇게 영업을.
어, 나 영업하구나.
아, 선생님 은빠시잖아요. 아.
혹시 영상 올리신 거 있나요?
아, 그 얘기를 올릴지 안 올릴지, 뭐, 아니, 그건 대한항공 얘기를 대놓고 했기 때문에 편집을 할 거야.
아,
그런 거는. 우뇌를 쓰는 집단이 있고 좌뇌를 쓰는 집단이 있을 거 아니야. 뇌로 얘기하면. 한쪽만 쓰면 안 된다 이 소리지. 응? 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응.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때와 상황에 따라서 양손 다 쓸 수 있어야지. 그런 것처럼 글만 잘 써서 되는 게 아니라 말도 잘해야 된다라는 얘기. 언제까지, 지금 어릴 때야 글 쓰면 된다고 치지만 언제까지 어린 나이야. 너희가 나이가 들어서는 글 쓰는 걸로 안 돼. 누군가를 가르칠 수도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많이 알고 있는데 남을 못 가르치면 반쪽이야. 근데 알고 있는 거랑 가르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얘기라고. 응? 자기가 뭐 메이저리그 뭐 스타고 뭐 세계 일 위 찍었다고 금메달 땄다고 남 가르친 거는 다른 얘기지. 그래야 나이가 더 들어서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내가 리더가 되어 있어야 되잖아. 리더라는 게 그냥 되냐고. 누굴 이끌 수 있어야 되는데 누가 따라올 거냐? 어? 자기가 잘한다고 리더가 돼? 안 돼. 불가능해. 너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잘 나갔던 정말 뛰어난 지도자들 보면 젊은 시절에 대스타였던 사람 별로 없어.
그쵸.
대스타들은 지도자로 성공하는 경우 본 적 있어? 대충 넘어가려고 그래.
다로 끝내야 돼, 다로.
내가 내가 제일 잘하는 건데 대충.
Valve stem. Stem은 역할이 뭐야? Keep the valve head, valve head가 properly aligned. 이게 핵심이지, aligned. 어떤 식으로? As it open and closes. 그러니까 밸브가 여닫힐 때 Valve 시트와 Valve head가 정확하게 딱 들어맞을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유지시켜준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Align이 정렬이잖아.
네,
근데 그, 그냥 여기서 그냥 align으로 다 그냥 포괄적인 설명을 해버렸지만 Valve face와 Valve seat가 정확하게 딱 들어맞을 수 있으려면 stem이 그 기둥이지.
네.
기둥이 정확한 위치를 잡고 있어야 가능하지. 왜냐면 밸브가 둥그런 상태에서 동그란 게 맞나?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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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태에서 열렸다 닫혔다 뭐 이렇게만 한다 그러면 요 관절만, 응? 튼튼하면 되지만 얘는 둥그런 상태에서 이만한 게 나왔다가 들어가야 돼.
음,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요 stem이야. 가운데 기둥. 이게 핵심이지 여기서.
음,
요게 조금이라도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 열에 반응해갖고 휜다든지 뭐 이렇게 돼버리면 seal에 문제가 생기지.
음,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에요 또.
다 중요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open close 과정에, 이렇게 여닫히는 과정에 Valve head가 Valve face와 properly aligned 할 수 있도록 keep 하는 역할이 stem이다. Rocker arm의 끝부분하고 다 있어. 근데 이게 살짝 떠 있어. 그래서 hammering이라는 말이 나오는 게 자꾸 이게 Valve tip이
망치 두들기듯이.
두들기니까.
어 이게 Valve 끝 이게 Valve 끝이면 여기를 rocker arm 계속 때리거든. 그러니까 hammering. 그러면서 hammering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문제는 여기 밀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해서 수직 하중도 있지만 내려오는 과정에서 좌우의 이동도 있어. 그래서 wear resistor도 필요해.
음,
내려가면서 얘가 얘가 여기에 고정돼 있으면 안 되는 게 내려가면서 이 방향이 움직이잖아. 이만큼 움직이는 과정에서 얘는 좌우로 조금씩 움직인다고. 얘가 얘하고 얘하고 사이가 이렇게 해서 이해되지?
음, 네,
어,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살짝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서 살짝 밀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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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그 사이에 마모도 되지. 때려서 hammering도 되지. 그 두 가지 스트레스를 다 견딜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나트륨은 이제 상온에서 다른 물질하고 결합한 상태로 존재하지. 이렇게 따로 분리해 놓으면 산소랑 결합을 빨리 해버린단 말이야.
염화, 물 담그면 어, 영상 많이 나올 텐데. 나트륨 물에 던지면 펑 터지는 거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자연 상태에서는 어떤 형태로든 결합해 있잖아. 나트륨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아.
그쵸.
그러니까 그걸 인위적으로 나트륨만 분리해 놓은 상태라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 그중에 우리가 제일 자주 보는 게 염화나트륨, 염소랑 결합해 있는 상태.
아,
그걸 우리가 이제 섭취를 하는 거고.
그쵸.
그러니까요. 저, 저, 전 계속 좀, 음, 좀 뭐야 음식적으로 뭐 그쪽으로 생각을 해, 해놔가지고.
이게 이제 잘못된 학습에 의한 폐해야. 나트륨이 소금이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지. 원소의 하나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염화나트륨.
그렇죠. 원석이 그러니까 저는 원, 원석이 예, 원,
염화나트륨이 소금이지 나트륨이
네.
예.
소금은 아니거든.
그쵸.
원석이 원서인데 그, 그 그쪽으로 그 생각이 자꾸 이제 연관돼서 생각이 되니까.
말을 잘해야겠네.
그리고 소금도 정확히 말하면 염화나트륨만 있는 게 아니야. 구멍은 구멍보다 살짝 오버사이즈 만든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 얘는 늘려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열을 가하는 거고. 어, 이 전체 이게 헤드잖아, 헤드.
구멍에다가는. 네,
실린더 헤드. 헤드는 열을 가해서 이런 늘려놓고 여기에 꼽히는 반지는 이
네.
참, 참.
링은 이제 질소에 넣어갖고 수축을 시키는 거지. 그래서 집어넣으면 딱 맞게.
다시 이게 반대로 이렇게 되니까
음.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서로 온도가 맞아지면 딱 들어맞겠지.
음,
이게 이제 절대 못 빼지, 이거 그냥. 한번 딱 들어가면. 근데 이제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mandrel이라는 이제 특수 공구를 쓰는데, 뭐 특수 공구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전용 공구라고 보면 되고, mandrel이라고 불리는 공구가 여기저기 많이 쓰여. 많이 쓰이는데 그냥 뭐 그냥 길쭉한 형태의 바라고 보면 돼. mandrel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다 그냥 막대기 나올 거야. 막대기, 막대기인데 뭐 사출 성형 같은 거 할 때도 써. 음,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멍에다가 정확하게 어떤 부품을 정확하게 집어넣어야 돼. 그러면 저런 것도 아무튼 그러면 이제 이런 막대기를 하나 여기다 가운데 딱 끼워 넣는 거야. 그러니까 Valve 가이드에다가 Valve 이 뒤에 Valve 가이드가 있잖아. 그럼 Valve 가이드에 맞는 걸 여기다 딱 집어넣어. 그러면 가운데 정확하게 들어가 있겠지. 그 상황에서 여기다 반지 Valve 시트를 딱 올려갖고 그대로 딱 집어넣으면 정확하게 그 위치에 딱 들어가지.
음,
약간 지지대 같은 거네요.
뭐, 뭐 그렇다고 볼 수도 있어.
가이, 가이드는,
어, 어, 뭐 정확하게 그 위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mandrel이고, 사출 성형할 때도 mandrel을 쓰는데, 사출 성형 같은 거 예를 들면 어떠냐면 이제 관이 있어. 이렇게 관이 있는데 여기는 최종 노즐은 작고 이 안쪽은 관이 좀 더 굵어. 이렇게 굵어.
음, 음,
굵은 상태에서 이 mandrel이 안에 들어가 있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반죽을 넣거나 금속을 가열해서 집어넣으면 이걸 통과해서 이, 이 여기를 통과하지.
음,
가운데 mandrel이 있어. 관이 있고 가운데 mandrel이 있는 거야. 이렇게 mandrel이 있어. 그럼 여기가 노즐이야. 여기에서 이만한 쇳덩어리가 들어가. 들어가면 얘가 먼저 닿지.
네,
들어가면서 얘를 뚫고 구멍이 만들어져. 구멍이 만들어져서 얘를 통해서 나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계속 칼로 자르기만 하면 돼.
음,
그러면 이제 동그란 반지가 계속 나오는 거지. 보통 일반적으로 러닝을 할 때는 뒤꿈치부터 닿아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이렇게.
네,
근데 이걸 이렇게 뛰는 애들이 있어.
아, 그러면 스트레스가 많이,
그 쿵, 쿵, 쿵 이렇게 뛰는 거지. 다 무리가 다리에.
네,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 금속 대 금속도 마찬가지. 얘네도 계속 부딪힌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부딪혀야 돼. 근데 면 대 면이 그대로 가서 들이붙이면 스트레스도 더 가고 실링도 약한 거야. 그래서 살짝 틀어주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돼. 그래서 틀어주니까 이렇게 들여맞는 거지. 근데 그것도 각도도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맞게 해줬잖아. 이렇게 이렇게.
음, 네.
그치? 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게 해주지 그럼. 이게 안 되니까 각도를 사십오 도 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공기가 이렇게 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 이렇게 만들어지자. 그러면 Valve 페이스도 이렇게 각도가 져 있지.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또 부딪히잖아. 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힘드니까 여기를 각도를 살짝 좁게 만들어준 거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맞게.
아,
그러면 좀 더 실이 강해, 강하게 작용이 되고 스트레스도 좀 덜 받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야. 좀 이해가 되려나?
이제.